이 쌤은 여주인공 기억이 좀, 그 배우 누군데?
Ah, exiled.
얼굴 똑같은데.
Sexile.
연애 전선에는 좀 떨어져 있어요.
Works for me.
Oh, brr.
와이파이나 인터넷 한번 확인해보세요.
How far is this cabin anyway?
This cabin is the coziest, most romantic love den you will ever lay your eyes upon.
자, 별채를 살펴보곤 얘네들 연애하고 있죠.
If we ever make it.
I have a feeling luck's on our side.
연애. 반갑습니다. 민트초코님 오랜만입니다.
Play your cards right and maybe you will get lucky.
요새도 요리 잘하고 계시죠?
Hey, porn stars!
Cooking, cooking.
Gonna need these.
Porn star?
I'd pay to see you.
Uh, gross.
Hey, I'm sorry to kick you out like that. No worries, man.
자, 조씨가 이쪽 커플을 한번 보러 왔네.
Oh, I'm sure you'll find a way to entertain yourselves.
Mm-hmm. You have fun with the peanut gallery.
항상 파이팅입니다. 항상 파이팅. 미래 요리사.
Oh, I almost forgot. Gotta fire up the generator so you can see where you're going.
자, 발전기를 켜야겠군요. 이제 발전기.
It's dark out there.
All right. Roger that.
I think Josh was flirting with me.
Okay. Well, invite him up with us?
에이, 조씨가 설마 너한테 찝쩍거리겠어.
Wait, really?
What? No.
워싱턴 산장 부지 열 시 사십삼 분. 이제 밤 열 시가 됐네. 열한 시가 되네. 이 학기는 일식, 중식, 양식, 제과, 제빵이요. 아, 언젠가 한번 우리 민트초코님의 어, 빵을 먹어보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깜짝이야. 자, 이쪽 가서 내 발전기 켜라고 했죠? 어디 있을까, 발전기가? 헤이! 아니, 우리 내 여자친구를 여기 이, 이름 까먹었다. 여자친구. 내려가야 되나 보다. 같이. 가자, 가자, 가자. 미안하다. 기다리게 해서. 영화 같아요, 영화. 게임이.
Hey, Hot Lips.
어, 제스, 제스.
Photo booth?
All right, read my mind. Okay.
사진이라. 사진 내, 뭐야, 뒤에 뭐 있었어, 방금? 아니구나. 안 보이잖아, 내가. 그렇지. 보이게 찍어야지.
Oh my god. <laughs> This is perfect. We're like the cutest couple.
여기는 약간 여자가 남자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고요.
You should be a model.
You keep that camera handy, and maybe I'll let you start my portfolio at the cabin.
남자 약간 바람둥이네.
Wink. Noted.
유혹한다, 유혹해. 자, 일단 발전기를 킵시다. 약간 연애, 얘네들의 연애 전선에는 관심이 없고.
<sighs> Burr, it is freezing out here.
Now, that's something I can help you with.
And how are you gonna do that?
와, 영화 같아.
Uh, I got a few things in mind.
어, 뭐 있어.
Not a lot of T L C for this place anymore.
사유재산 워싱턴 사유지.
Kind of a bummer.
여기는 워싱턴의 땅이라는, 소유의 땅이라는 얘기죠. 왜, 왜, 추워?
Emily's as dumb as she looks if she <laughs> thinks she can cut in on what we got going on.
자, 에밀리가 아까 그 전 여친이죠. 이 남자의 전 여친이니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Maybe if we're lucky, she'll try and follow us out here and get eaten by a bear.
아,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것도 분명히 오른쪽 부정하면 화낼 텐데. 그, 그런다고 말해서 동의할 수는 너무, 아, 일단 부정하자.
Ah, uh, yeah, she's a handful.
이거 좀 인격의 문제야. 그런다고 곰한테 잡아먹히면 안 되지.
But maybe ease up on her. She's still kind of torn up from being dumb.
Um, hello? Not my problem, Mike, and not yours either.
자, 역시 편을 안 드니까 삐졌네. 언틸 던이란 게임입니다. 친구들끼리 놀러와서 산장에서 벌어지는 약간 공포 게임인 거죠. Last of 다 깼습니다. 유튜브에 이제 올라갈 거예요. 자, 한 번 더 변호했다가는 어, 싸대기를 불싸대기를 맞을 것 같네요.
Uh, yeah. How's it my fault she doesn't understand what beat it you skank means?
<laughs> Yeah.
자, 역시 좋아하네. 그렇지, 그렇지.
Like, crack a dictionary much, biatch?
자, 우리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지 않았니? 여기 발전기 여기 있나 보다. 예, 이제 엔딩까지 곧 올라올 겁니다. 다 깼어요. 아, 토템이네. 이거 볼까 말까. 아, 봐야지. 안 볼 수가 있나. 예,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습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위험의 토템인데, 이거. 내가 위협을 근데 알아봤자 뭐 막을 수가 있어야지. 현재 상황에서 막을 수가 없는데.
All right. Let's see. Boom. Nice one, Mikey.
켜자, 켜자. 한 번 더. 세 번이네.
Woo! You are a wizard!
오, 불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 생존, 오, 이런 거, 이런 거야. 살인마로부터 살아남기. 그런 게임이에요. 살인마로부터 살아남기. 그런 거 같아요. 저도 이게 초반부라 전체 스토리는 모르겠지만, 원래 외국, 그러니까 미국 영화나 이런 거 보면 친구들끼리 놀러 가면 막 살인마 있는데 꼭 놀러 가잖아. 놀러를 꼭 그런 데를 가. 답답해 죽겠어. 그래서 그 전기톱 살인마 이런 거에 살아남기 약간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이제 별장으로 돌아가야겠지.
아, 아니요. 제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제가 이 화면 앞에서 딱 지키고 있잖아요. 재밌게 보시면 돼요. 음, 나한테 공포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시면 돼요. Cabin in the Woods 시간 되면 보세요. 아, 한번 봐봐야겠다. 이거랑 비슷하다니까. 가, 가는 곳마다 살인마밖에 없네요. <laughs> 어딜 가셨길래 또 살인마가 있어요. 아, 잠깐만, 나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비켜볼래? 잠깐만. 제스야, 비켜봐. 이제 집에 들어가자. 어, 여기 아니야? 잠깐만, 왜, 왜, 왜 방황을 하지? 여기 문이 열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다면 여기가 아니라, 아니란 얘긴데. 내려가서. 자, 발전기 켰으니까 우리 저기 조시 반장한테 이야기해야 돼. 반장님, 시킨 거 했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나와서 어, 이 옆쪽으로 가보자. 나와라. 어, 나와라 참게. 뭐야 이거? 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 뭐지? 아니, 문 들어... 엄마 배추값 비싸졌어요. 엄마가 배추값 비싸졌대요? <laughs> 배추값은 내 옛날부터 항상 비싸다는 얘기밖에 못 들은 것 같아. 이상한데요, 근데 여기 길이? 들어가서 이쪽도 아니야. 아까 올라가서도 아니었죠. 발전기를 켰으니까 길이 또 있나? 사유지라는 말밖에 없었는데 아까 여기 가면 사유지란 말 있죠. 사유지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 가면 발전기 없고 사유지. 이게 시점이 그렇게 자유롭진 않습니다. 여기 가면 아, 여기 들어가, 설마 여기서 들어가는 건가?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건가? 아, 그렇구나. 오케이, 불 들어왔다. 불 들어왔어. 이거였어, 이거였어. 아, 비가 많이 와서 배추가 떠내려갔대요?
Shazam! The gates shall open.
아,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Pretty good, right?
Yeah, totally. No, this is awesome.
Oh, yeah. I bring the hits. <laughs>
왜, 왜 왼쪽을 보는 거니? 자, 이쪽으로 가서 신난다, 신나, 그래, 신나, 신나.
You psyched yet? You don't look psyched yet.
I am so psyched right now.
엄청 신나. 솔직히 말하면 좀 무서워, 사실.
It's like a little adventure.
어.
Sexcapade.
아우, 그런 얘기 하지 마. 방송, 이 깨끗한 방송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말자. 자, 손전등으로 이리저리 살펴보면, 어, 무서운데, 좀 무서운데. 멈추.
Police tape.
From Hannah and Beth.
해나랑 베스 사건인데.
I think they'd clean it up.
자, 저 테이프가 왜 붙었냐?
Well, they never closed the investigation.
일 년 전에 해나랑 베스 언니 동생이 죽었다고 했죠.
Okay, I'm getting the creeps now.
그때 수사 구역이라고 붙여놓은 거예요. 기억나는 거 있어?
It's all such a blur. I can barely even remember what happened.
Well, what I remember is that we played a stupid half-baked prank that probably got Hannah and Beth killed.
무슨 말이야? 뭘?
Hey, I mean, it's not our fault they ran into the woods.
무슨 장난?
Yeah. How could anyone have expected them to do a dumb thing like that?
아, 장난 기억났어요. 해나랑 베스가 왜 죽었냐면, 이 지금 마이크 보이죠? 마이크. 얘네들이 장난을 쳤어요. 어떤 장난이냐면 해나한테 그 쪽지를 남긴 거야. 해나야, 일 년 전에 얘들끼리 놀러 갔을 때, 해나야 이리 와. 이 층으로 올라와. 우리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내자. 해나가 얘를 좋아하는 걸 아마 이용했을 거예요. 그걸 들은 해나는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갔지. 올라가서 들어오니까 해나한테 우리 약간 오붓한 시간을 보내볼까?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해나가 그에 응해서 윗단추를 이렇게 풀었단 말이죠. 그 뜻으로 알아듣고. 그런데 그걸 찍고 있었던 친구들이 짜잔 몰래카메라. 그러니까 해나가 상처받아서 너희들 미워! 너희들 싫다고! 하면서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베스도 아마 그걸 같이 따라 나갔고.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베스가 먼저 뛰어나갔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름이 좀 헷갈려서. 그래서 해나와 베스가 어쨌든 밖으로 같이 달려나가는 와중에 돌뿌리에 걸려서 땅으로 떨어져서 이제 둘이 추락해서 죽은 거죠. 얘네들 장난 때문에 그런 게 많네, 보니까. 베스가 가서 해나가 따라갔을 거예요, 아마. 어쨌든 그 자매들이 그렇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장난치지 말아야지, 이런 데서. 너희들이 아마 화를 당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오! 어, 깜짝이야.
Did you hear that?
I heard something. Yeah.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닐 거야.
Damn. I don't think we can get up to the cabin with a path block like this.
Oh, no way am I going back to the lodge, A K A Wax Museum, to drink hot chocolate with that.
오,
Jess! Fuck!
지금 제스 떨어졌네?
Hey, Jessica!
Yep. Hey.
어, 살았어, 살았어.
Um, okay.
Holy crap, you scared the heck out of me.
How do you think I felt?
아니, 어떻게,
<laughs>
Uh, you didn't hit your head or anything.
As far as I can tell, I still have all seven of my limbs.
Uh, yeah.
왜 seven이야?
Can you get out?
I... I don't know. I can hardly see anything down here.
자, 어, 내가 뛰어내려가야지. 남자답게.
All right, coming after you. Just stay put.
오, 뒤에, 뒤에, 뒤에.
Hey, handsome. Wanna help me move this cart thing?
뒤가 안 봐져, 뒤가 안 봐져. 살인마가 있었어, 뒤에. 아직 살인마랑 만나진 않았어.
Help me move it, help me move it.
자, 들어가고.
I imagined us grunting together. This is not what I pictured.
이런 장면은 아닌데.
<sighs>
이 와중에도 역시 커플은, 어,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 같이 따라 들어가 볼까? 야, 손전등 이거 움직이는 게 되게 리얼, 리얼해요. 영화 같아요. 가다 보면 또 뭔가, 아, 저 오늘 낯선 곳에서 자야 하는데 괜히, 어, 왜 낯선 곳에서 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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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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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와, 저 방금 못 피할 뻔했어요.
Oh, holy crap! Ugh. Oh my gosh, are you okay?
세모키가 뭔지 몰라가지고.
Ah.
못 피할 뻔했어.
Yeah. Yeah. I'm fine.
자, 이쪽으로 좀 더, 아니, 여기를 왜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아, 얘네들 지금 떨어졌지?
Oh, Nelly. This place is giving me the willies.
어, 사이드.
And not the good kind of willies.
사이드 길이 있어요. 왼쪽으로. 올라가 보자.
Can I offer you a little comfort and reassurance?
집 리모델링해서 숙소를 에어비앤비.
Let's save it for the cabin, Buster.
그래도 리모델링 하면 좀 한 달 걸리지 않아요? 꽤 걸리는 걸로 아는데. 어, 여기 촛불 켜자.
Huh. Stogie.
Weird place to hang out and smoke cigars.
단서 발견. 시가 공처.
It's recent. Wonder who's up here.
아, 여기가 그 괴물의, 괴물이 아니라 그 살인마의 거처 아닌가? 역시, 역시 이런 신앙, 부족 신앙.
Whoa. This place is like historical.
도배랑 장판에서 일주일 정도.
Holy bat cave.
그렇구나.
It's gotta be Native American, right?
집이 멋지게 리모델링 되길 바랍니다.
I don't think the miners were getting their arts And crafts on, no. <laughs>
No, no, it's like a shrine or something.
이런 장면들을, 이런 장면들을 보면 이제 우리가 흔히 오컬트적이라는 말을 쓰는데, 오컬트적이라는 말은 어떤 종교적인 신앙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거든요.
Shrine to what?
근데 이제 Buddhism, 옛날에 부두, 그러니까 주술, 그런 어떤 주술신앙 그런 거 있죠. 사람 막 제물로 바치고, 어, 그런 거를 의식들, 그런 걸 믿는 사람들이 사람을 제물로 바치고 이런 거죠. 제가 굉장히 흥미로워하는 분야이면서도 사실 제일 무서워하는 분야가 이런 오컬트적인 거, 음, 부족신앙 무서워요. 사실 그런 부분이. 항상 잊지 마세요. 제가 화면 앞에서 딱 정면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제가 딱 막고 있으니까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겁쟁인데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자, 크게 보시죠.
You all right?
Uh, yeah. Close one.
I don't think this place is up to code.
Yeah, I'm thinking it's time to go.
먼지가 많네. 어, 이 제목이, 그리고 게임 제목이 Until Dawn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Dawn이 여명이란 뜻이에요. 여명, 새벽. Until Dawn. 그러니까 여명이 밝아올 때까지, 그때까지 살아남아야 된다. 저는 그런 뜻 같아요. 이 살인마로부터. 동틀녘이 될 때까지, 그런 뜻이죠. 자, 광산 위험지도.
Jesus. This place is a real fixer-upper.
아, 진짜 위험한 데네. 단서가 광산 위험지도. 이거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얘네들 여기 빠져나가야 되는데. 근데 길이 뭐 어차피 사이드로 괜히 들어왔나? 그냥 정면으로 갈걸?
Finally, a little ray of hope.
뭐가 빠져나왔다, 그래도. 야, 사이드로 와서 빠져나왔어, 그래도. 자, 어디로 가야 될까? 야, 굉장히, 아, 외국은 넓어가지고 산 들어가면 거의 무서워서 죽겠는걸요? Cabin. Cabin이 오두막이란 뜻이에요. 오두막. 올라가 보자. 어, 너무 여성을 너무 앞세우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앞에 가고 싶은데 끼어들 틈을 주지 않네요.
Well, well. When Josh said cabin, I thought like Abe Lincoln. <laughs>
<laughs> Wait till you see the Lincoln bedroom.
No, are you planning on getting presidential on me?
얘네들은 지금 행복한 상상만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때
Eh, take a ride on Air Force One?
<laughs> All right, all right.
너희들은 목숨을 부지하기 힘들어.
Save it for the stump speech, buddy.
왜냐면 별채잖아.
Ooh, a telescope. Gonna look at the trees, gonna look at the clouds, gonna look at the cabin.
소리가 안 난다고. 이상한 거 발견했다.
Uh, whoa.
이상한 거.
You all right?
I just saw someone at the cabin.
별채 누가 있어?
Okay. <laughs> Let me see.
누가?
오, 뭐야? 뭐야? 누, 누군데? 누가 있었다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Oh. Sampling the old eggnog again, babe?
없죠?
It's just us up here.
하지만 봤을 거야, 분명히.
Maybe.
뭔가 있었겠지? 자, 이쪽으로 나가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어, 근데 그래픽은 참 멋지다. 좀 나온 지 좀 된 게임인데도. 아, 잠깐만. 아까 올라왔던 게 내려가는 건가, 이거? 아닌데? 어? 맞네? 아니, 아니야. 지금 잘못 왔어. 다시 가야지. 헷갈렸어, 헷갈렸어요. 비켜줄래? 어. 저기 올라가서 밤이고 막 눈도 내리고 뽀드득 뽀드득 눈도 내리고 막 하니까 길이 헷갈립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제 방향 감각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 가서 이제 이렇게 가야겠지. 어? 문, 문. 자, lady first, lady first. 근데 여기서는 lady first 하면 안 되겠다. 앞이 위험해서. 뒤가 위험하려나? 아, 정말 이상하다. 나는 분명히 명작 게임들을 골랐거든요. 근데 이 참 희한하게 오, 거의 다 왜 이렇게 공포 게임이 많지?
Watch out, bird brain.
뭐 그냥 장난친 거야, 그렇지 뭐.
It's just, just answering his meeting.
Wow, you're easy.
Yeah, got a lot of love to give.
약간, 약간 창피하니까.
Scared.
어, 좀 창피할 수도 있으니까. 다리네 또. 와, 더 진짜 멀다. 너무 먼 거 아닙니까? 이거 별채가? 거의 뭐 여기 뭐 사건 사고가 나도 모를 곳에 있어요. 여기 진짜 살인마가 가도 모르겠다 여기는.
별채 가는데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아. 자, 오두막, 별채.
<sighs> Damn it, Josh. Could you have at least cleared out the path before sending us up here?
길이 막혔네?
Really?
What?
I didn't figure you for the glass half empty type.
You got a better idea?
Stand back, Debbie Downer.
아하. 그래, 그렇게 가면 되지.
Oh, boo! Show off.
Hey, Mike. You've got something on your face.
Ah! Okay.
자, 여기서 눈싸움 할 때가 아닌데, 얘네들.
That's how it's gonna be.
분위기 정말 좋단 말이야. 이건 장난이야. 내가 볼 때.
Jess!
아, 장난이에요, 장난. 아, 코가 간지러. 이거까지 장난일 거야, 분명히. 항상 공포게임의 패턴이 똑같습니다. 처음에 장난치고 다음에 진짜가 일어나.
Sammy!
What?
You wanna help me get this fire going?
자, 이번엔 다시 집으로, 아까 그 캠프장으로 와서.
Uh, well, I was just getting into the bath.
Oh. Oh, do you need any help with that?
Hardy har.
역시 외국 애들은 이런 농담을 잘하죠. 자, 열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쌤, 워싱턴 산장입니다, 산장.
Come on.
따뜻한 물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All right, Josh, let's see if you know how to hook up the hot water in your big fancy lodge.
자, 그러면 따뜻한 물을 켜기 위해서 뭔가 또 작동을 시키라고 절 시킬 거예요, 분명히. 자, 살짝 옆으로 가지고 이쪽에는 뭐가 없고요. 자, 매번 플레이하는 주인공이 바뀌니까 좀 색다르네.
What was that?
일단 불부터 좀 켜고 싶은데. 여기는 무슨 방일까? 뭔, 아, 잠깐만, 뭔가가 있어. 요한 디스미스 문신사. 문신사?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십삼 년 삼월 십팔 일. 뭔가에 대한 단서고요.
All Hannah stuff.
아, 이런 거 싫어. 이천십 년 크리스마스 잘 보내렴. 사랑하는 오빠. 아, 이런 거 싫어. 막 공포게임에 꼭 등장하는 거 이런 거 막 오르골 막 되게 막 애처로운 오르골. 항상 나오는 요소죠.
왜 문신사가 나왔지? 아, 여기 옆에 벽에 그림, 그림 붙은 거 봐요. 되게 리얼해. 화면이 이쪽으로, 그러니까 시점이 이렇게만 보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안 가지네. 그러니까 어디가 지금 비었고 어디가 갈 수 있는지가 좀 잘 안 보이는 경향은 있어요, 시점이. 남은 곳은 이쪽이니까 뜨거운 물 틀러 가기 어렵네. 아, 뜨거운 물 한번 받기 어려워. 자, 조시와 크리스. 자, 불 켜고 있는 것 같아. 이쪽에 가지나? 이쪽에 안 가지고.
Yeah, totally. Woohoo! Let's go, Josh.
애슐리도 있고.
Let's go.
마치 영화 한 편을 제가 영화 한 편의 주인공이 되어서 플레이를 하는 느낌이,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우, 잠겨있는 문이고. 올라갈 수 있어 또? 어, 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내려가는 게 아마 이쪽일 거야.
All right, peanut gallery, you know what? I got an idea for you two.
What?
Okay, well, I'm pretty sure that somewhere in this crazy place we used to have a spirit board.
강령술판 그런 것도 한다. 하여튼 공포게임의 그 뻔한 요소들은 다 들어가 있네.
A what?
Those things are a joke, man.
분신사바, 분신사바 이런 거 아니야.
They don't do shit. No way, bro. I mean, we used to do it all the time. Me and... Well...
Josh, no hot water's kinda a major oversight, don't you think?
Yeah. Yeah, you just gotta fire up the boiler.
아, 지하실.
It's in the basement.
아까 전에 먼저 가봤죠, 지하실을. 근데.
All right, you guys see if you can find the spirit.